안녕하세요 진로 여러분. 오늘은 가볍게 래더 한판 해볼 건데요. 씨바람 주의하시고 래더 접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참, 그 전에 인스타 시작했는데 팔로우 할 사람 해주세요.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? 지금이네. 첫 번째 맵은 지하 감옥이 나왔습니다. 이번 시즌은 좀비 실험실과 트레이닝 센터가 추가돼서 기존에 했던 학교 본관과 지하 감옥에서 유리하게 가져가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. 이 새끼 깝죽대는 거 보니까 존나 불안해집니다. 저 같은 고인물은 잠깐 봐도 이 새끼가 암... 시작한 지 사십 초 만에 순식간에 뚫려버립니다. 마음 같아선 진짜 대가리를 뚫어버리고 싶네요. 그러게 시발나도 뭐하는지 궁금하다. 괜찮습니다. 지감은 뚫기가 쉬워서 이렇게 엉덩이 한번 흔들고 들어가서 팀원들이 들어올 때까지 열심히 비벼주면 시발 족같네. 이 씹새끼는 들어오지도 못하고 잡혀놓고 갑자기 남 탓을 시전합니다. 머리가 어질어질해지는 순간입니다. 다음은 좀비 실험실입니다. 운현이 보고 옥을 보라고 합니다. 사십 초 만에 스위치가 뚫린 운현이를 믿지 못해서 그러는 건 절대 아닙니다. 비아래 가볍게 막아주고 옥지연을 가주면 아우 시발 이년아. 그래도 다행히 잘 들어막았습니다. 이제 인간때 매우 중요해졌는데 빠르게 제가 뚫고 연장전으로 가야 합니다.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존나게 못하면 그냥 뒤에서 뚫어주면 들어오기만 해주면 되는데 왜 꼭 저렇게 깝죽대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. 일단 스위치 안에 들어왔으면 스위치를 때린다는 생각보다 침착하게 잡히지 않게 들면서 우리 팀이 들어올 시간을 벌어줘야 합니다. 이때 무리해서 스위치 근접을 하게 되면 들어오려고 하는 팀원까지 잡힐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. 이렇게 되면 일단 빠져서 최대한 살아있어야 합니다. 지금 인간이 두 명이 잡혔기 때문에 아마 트옥을 하고 있을 확률이 매우 크기 때문에 어그로를 떨쳐낸 뒤 다시 진입하는 게 중요합니다. 아, 시발 활먹게 빡칩니다. 운현이랑 또 만날까봐 너무 무섭습니다. 이 새끼는 자기가 병신인 걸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이렇게 입터는 얘들은 엄마가.
담그늘에 꿀 따러 가며.
삼 초.